자, 갑니다. 자, 우리 할 거 이십사 페이지 스물네 번째 페이지 합니다. 제목이 자, 지구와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 생성이고, 문제. 자, 빅뱅 우주론 때 나오는 원소 뭐 나오게?
수소 헬륨.
그죠? 근데 우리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 몇 가지 있을까요? 그죠?
백십여 가지.
어, 그죠? 약 백여 종 쓰는, 약, 약 백십여 종? 아, 그래? 딱 몇 개다라기보다 약 백 개, 약 백여 종 있다. 말하는 거고. 아니, 그러면 나머지 수소와 헬륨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 어떻게 나왔냐? 이것이 오늘 배울 거 하이라이트. 그거 자, 먼저. 자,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자, 우주에서 가장 많은 것이 뭘까요?
수소.
수소. 두 번째가 몇, 몇 대 몇?
헬륨.
어, 삼 대.
삼 대
기억해, 이거. 그죠? 이거 시험 문제 이거 나오게 안 나오게? 나옵니다. 나옵니다. 또, 자, 지구. 지구에서 가장 많은 것이 뭐냐면, 아, 지구니까 지구 겉이랑 내부 전부 다 포함이야. 가장 많은 것이 뭐냐면 철. 두 번째가 뭐냐면 산소. 세 번째 뭐게? 몰라야 돼요. 일 등과, 일 등과 이 등만 기억하는 세상. 삼 등 기억하지 않습니다. 기억해도 좋아요. 기억해, 기억해도 좋지만 시험 문제 잘 안 나온다는 거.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 되려나? 아, 그래요? 아무튼 또 문제. 그럼 지각. 맞나, 지각? 지각에서 가장 많은 원소 뭘까요? 지각. 어렵다. 지구는 전부 다고, 그죠? 내부 전부 다고, 지각은 겉에만. 그래서 지각, 지각에서 가장 많은 것이 뭐냐면 산소. 두 번째가 규소. 그래서 지구랑 지각이랑 구별 좀 지어. 어떠십니까? 어디 책에 나올걸? 옆에 나오지 않나? 사람한테 가장 많은 것, 가장 많은 것은 뭐냐면 산소. 두 번째가 탄소 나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숫자 다 있죠? 지각. 지각은, 지각은 산소, 두, 규소. 오케이? 저 이거 아무튼 첫 번째, 두 번째만 알면 돼. 이거 뒤에 또 나온 내용이니까 뭔지 기억하면 좋아. 나? 참고로 지각에서 가장 많은 것은 산소, 두 번째가 규소, 세 번째가 뭐냐면 알루미늄, 네 번째가 철이라고 하는 거야, 참고로. 그래서 산규, 알철 외우면 돼. 어, 그래요. 넘어갑니다. 그래서 다 있는데, 그래서 이런 그 원소들은 어디서 나왔냐? 근데 수소, 헬륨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 물론 헬륨도 포함돼. 그것이 어디서 나왔냐면 별. 그래서 별 통해서 나오는 거야. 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것이 뭐냐면 별. 별이 그 탄생과 또 진화하는 과정 하는 거. 또 좀 참고로 이제 좀 설명해줘야 되는데 뭐지? 여기 있습니다. 예전에 학생이 이제 준 건데 되게 받고 되게 좋아했었어 이게. 왜 그런 거냐면 피카츄 인 줄 알았는데 이거 뭐게 이거? 뭘까요? 뭘까? 얘, 얘, 얘 이름 뭐야? 얘 이름. 혹시 뭐, 뭔지 알아? 얘 피추? 아, 너 모르는구나. 모르지 이거. 피카츄 모르지? 피카츄 뭔지 알아? 빵 먹는 빵. 근데 원래 그 만화 캐릭터 근데 피카츄인 줄 알고 그거 처음 봤거든. 피카츄, 피카츄 아닌 것 같은데 피카츄 같은 느낌? 그래서 피카츄인 줄 알고 되게 좋아했었는데 피카츄가 아니네. 혹시 뭔지 알아 이거?
모르지? 얘 이름 피추. 피추가 진화하면 피카츄 되고, 그 다음에 진화하면 뭐가 돼? 라이츄가 돼. 그래서 피추, 피카츄, 피, 그리고 라이츄 되는 거. 그것처럼 별도 이제 진화해 가는 거야. 되나? 그래서 별이 진화해 가니까 당연히 각 단계에 따라 어떤 이름도 있어, 이게. 되나? 그거 좀 잘 보고 하면 돼요. 질문, 질문! 되십니까? 그래서 오늘 할 것이 뭐냐면, 오늘 할 것은 이제 별, 별이 탄생과 또 진화 과정이다. 아, 참 좋아했었는데. 포켓몬스터! 꼬부기! 얘는 딴 거다. 합니다. 해서 먼저 우리가 할 것은 뭐냐면, 자, 별이 진화 과정인데, 우리 같이 좀 써가면서 하면 좋아요. 써가면서. 눈팅하면 재미없어요. 그리고 과정은 다 기억해야 돼. 전부 다 시험 범위 다 들어가고 들어간 내용이니까 절대 내용 모르면 안 돼요. 그래서 눈팅하다 보면은 다 까먹으면 잘 까먹어. 까먹는데 그나마 우리 쓰고 보고 듣고 느끼고 이상하다. 아무튼 아무튼 그 오감을 사용해서 우리가 학습하면은 좀 더 기억이 오래 더 남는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합니다. 먼저 별이 탄생부터 하자. 별 탄생 합니다. 써가면서 써가면서 자 합니다. 먼저 별. 별이 탄생, 별이 탄생, 별이 탄생이에요. 탄생. 자, 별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그 성운, 성운, 성운이 모여서 만들어진 거. 성운은 우주 가스, 우주 먼지 그런 것들 많이 모여져 있는 것이 마치 그러니까 구름처럼 그런 성운인데, 성운이 모여서 구름 된 거야. 아니, 이상하다. 성운이 모여서 별이 된 거야. 맞나? 라고 할 때 우리 태양계도 성운 통해서 그 태양계가 됐다는 썰도 있어. 그럴 때 우리 그 태양계를 이루는 이제 성운이라고 하면 그 성운 크기는 엄청 큰 거다. 태양이 잽도 안 됩니다. 되십니까? 그래서 그 태양계 크기 해봤자 뭐 일 광년도 안 돼. 근데 성운은 엄청 커. 그러니까 아무튼 최소 몇, 몇 광년 이상 되는 거. 그래. 그리고 하나의 성운에서 별 여러 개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야. 되십니까? 그래서 아무튼 성운은 되게 엄청 크다는 것이 그 포인트고, 그리고 성운에서 온도가 낮고, 온도가 낮고 그리고 밀도가 높은 곳에서 이제 모여서 별 될 수 있는 건데, 일단 온도가 낮아야지만 이런 그 성운을 이루는 입자들, 입자들 온도가 좀 둔해져. 되십니까? 잠깐만, 쓸 거 많은데 이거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책에다 못 쓴다 이거. 책 쓰려고 하면 이제 자리가 없어요. 혹시 이면지 같은 게 필요하면은 얘기하면 줄게요. 포스트잇 한 이제 우리 책 보면 한 음, 책에 있는 글씨 정도로 쓰면은 한 반 페이지 정도 분량 될 것 같은 느낌 좀 느낌. 오, 이거 사이즈 비슷한데 이거? 비슷 사이즈 비슷하다. 아무튼 그 수업 내용을 쓰는 거지만 이제 뭐 연습장에서 뭐 쓰고 잘 하면 돼요. 그래서 쓴 것을 사진을 찍어서 본인 핸드폰 화면에 잘 띄워놓으면 돼요.
내부. 됐나? 아무튼 그러니까 글씨 쓸 것은 많이 없는데 좀 분량이 많아서 그래. 아무튼 성운에서 온도가 낮고 밀도가 높은 곳에서 이제 별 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온도가 낮아야지만 성운을 이루는 입자들, 입자. 입자들이 운동이 좀 더 둔해져. 만약 입자들이 운동 활발하면은 잘 안 뭉쳐. 됐나? 그러니까 입자들이 운동 둔해야 돼. 둔해야 돼. 둔해야 되니까 또 온도 좀 더 더, 더 낮고 해야 돼. 그리고 밀도가 커야 돼. 밀도 크다가 뭐냐면 무아지가 많이 모여져 있는 거야. 됐나? 그래서 무아지가 많이 모여져 있고 또 온도가 낮은 곳에서 중력으로 인해서 점점 모입니다. 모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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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입니다. 왜 모인다고? 뭐 때문에? 어, 중력 때문에 모여. 됐나? 중력이라고 하면 이제 그 질량 있는 것들이 서로 간에 잡아당기는 힘이야. 우리 뒤에 배웠잖아, 우리 그 지구 시스템, 아니 그러니까 역학 시스템 배운 거. 만유인력. 거의 다, 똑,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질량 있는 것들 서로 간에 그 잡아당기는 힘이 다 전부 다 있는 거야. 됐나? 그래서 뭐야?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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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덩어리 이뤄. 이런데 얘는 아직 별 되기 전이야. 자, 사람 되기 전에 뭐라고 그랬나? 어, 원시인 되죠, 원시인. 그것처럼 이제 그 별 되기 전이니까 이름은 원시별. 원시별도 다시 봐봐. 중요한 거. 그 서로 간의 그 사이즈 비교가 일 대일 아니다. 되니? 오케이? 엄청 큰 성운이 있으면 조그만 거 덩어리 된 거 확대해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거야, 됐나? 다시 이만한 성운 통해서 별 이거 되고 하는 이거 아니다. 되니? 됐나? 좌우. 이거 점, 점 하나, 점 하나, 점 하나 정도, 점 하나 정도 된 것을 확대해서 한 건 이, 이거, 이거야. 되십니까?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성운은 엄청 큰 거다. 우리 태양계 잽도 안 돼. 태양계 성운에 들어가면 우리 태양계 뭐야? 안, 안 보여 그냥. 그 정도. 그래요? 그래서 원시별인데 얘는 해봤자 아직은 별 되기 전이고, 그리고 계속 뭐야? 모입니다. 뭐야? 모인 이유가 뭐냐면 뭐라고? 어, 중력 때문에 모여. 중력 때문에. 그래서 중력 때문에 갖는 에너지가 있어. 그것을 얘를, 얘를 말할 때 중력 수축 에너지. 중력 수축 에너지. 말 그대로 중력으로 인해서 수축돼서 갖는 에너지야. 됐나? 그런 거다 보니까 원시별은 점점 모이다 보니까 내부 온도, 됐나? 내부 온도 점점 더 올라간다. 되십니까? 그렇죠? 그리고 참고로 원시별도 그 점점 모이다 보니까 온도가 막 뜨거워져. 뜨거워져서 참고로 이제 뭐 빈도, 빛도 나오기도 해, 참고로. 됐나? 하지만 그 별 되기 전이야. 됐나? 그래서 점점 더 모여서 내부 온도 점점 올라가, 올라가서 다음 단계. 드디어 중심 온도. 중심 온도가 중심 온도. 중심 온도가, 온도가 이것이 천만 켈빈. 됐나? 천만, 천도 아니야. 천만. 천만 켈빈. 천만 켈빈이니까 얘는 해봤자 뭐 천만 도씨 다 똑같아.
천도가 아니야, 근데 그 뭐냐, 뭐 백 도, 이백 도, 천 도 해서 이제 그것도 아니고 그 천만, 오케이, 천만. 엄청 뜨거운 거, 그죠? 손 대면 어떻게, 손 대면 손 뒤어 되나? 천만 대, 천만 켈빈 되면 천만 켈빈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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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이상, 오케이, 이상 되면은 중심에서 이제 무엇 하는 거냐면 핵반응한다. 핵반응, 핵반응인데 참고로 자, 자 보면은 저기 되죠. 음, 얘는 좀 옆에서 쓰면 되고 별도로 우리가 핵반응, 핵반응인데 핵반응은 뭐냐면 그 화학 반응에서 우리가 지금 지금까지 배운 화학 반응은 자 원자를 구성하는 것이 원자핵이랑 전자였지? 근데 그 화학 반응 해봤자 전자들끼리 서로 간에 그 어떤 그냥 화학 반응하는 것을 우리가 다 배운 거야 지금까지. 그러니까 원자핵은 변화가 있어 없어? 없었지. 없다 보니까 너희가 중삼 때 배웠는데 질량 보존 법칙 기억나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죠? 그래서 그 화학 반응 하게 되면 화학 반응 전과 후에 질량은 다 똑같다는 거. 얼핏 약간 좀 기억나나? 뭐 삼 학년 한 일 학기 정도 좀 배운 거? 거의 일 년 전쯤에 배운 건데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그 화학 반응 경우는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에서 보면 원자핵과 그리고 돌고 있는 전자가 있는데 그 전자들끼리 그 어떤 그냥 반응하는 거 그건 우리 배웠어. 그래서 원자핵은 얘는 변화가 없는 거야. 됐나? 그래서 이제 원자의 종류가 안 변하는 거. 근데 핵반응은 전자 필요 없고 원자핵 서로 간에 원자끼리 원자핵끼리 반응하는 거야. 됐나? 그러면 원자핵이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됐나? 그것을 지금 말하는 거. 됐나? 그래서 이런 핵반응은 그 일반 뭐 반응하고 일반 화학 반응하고 좀 달라 이게 좀 특별한 환경에서만 할 수 있는 거. 됐나? 그래서 핵반응 종류 총 두 가지. 어떤 거냐면 그 말 단어 좀 잘 봐야 돼. 핵융합 반응. 핵융합 반응이다. 융합 반응. 또 어떤 것도 있냐면 핵분열 반응. 한 줄, 한 줄 띄고 핵분열 반응. 핵분열 반응도 핵분열 반응도 있어요. 자, 말 그대로 핵융합은 어떻게 하는 거?
합치.
어, 합쳐, 합쳐, 합치는 거. 그래서 조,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조그만 것들이 합체. 그래서 커집니다. 커지는 거. 오케이? 그리고 핵 분열은 어떻게 하는 거? 어, 분리되는 거, 분리. 그래서 큰 덩어리, 큰 덩어리가 조그매지는 거, 맞나? 조그매지는 거, 어, 작아지는 거. 물론 그 원자핵 그거, 그것을 말하는 거야, 전부 다. 원자가 아니고 원자핵. 그죠? 라고 할 때 그 핵 융합 반응 하게 되면 그때 조그만 것들이 그 환경에서 불안하니까 합체하는 거. 그리고 얘의 경우는 큰 것이 그 환경에서 좀 불안하니까 분리되는 거. 맞나? 그럴 때 그 합쳐지게 되는 그 끝판왕, 끝판왕 되는 물질이 뭐냐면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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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철. 철 될 때까지 전부 다 합체하는 거야. 이해가? 사실 이 상태가 지금 불안하니까 안정해지려고 합체하고 한 거야. 이해가나? 일단 얘들아, 화학 반응 왜 할까?
화학 반응, 어, 어, 안정해지고.
안, 안정해서.
그, 그 상태, 그, 뭐, 그 온도, 그 압력, 아무튼 그 상태에서 불안하니까 안정해지려고. 되십니까? 안정해지려고 화학 반응하는 거야. 다 똑같아. 얘도 원자핵이 그 환경에서 불안하니까 안정해지려고 화학 반응, 그래서 안정해지려고 이제 그 핵 반응하는 거야. 그래서 합체가 되려고 하는 거고. 또 보자. 큰 덩어리 경우는 그 환경에서 불안하니까 안정해지려고 쪼개지고 하는 거야. 쪼개질 때 그 나온 끝판왕. 끝판왕 물질이 뭐냐면 철. 철, 철, 철이다. 똑같아. 됐나? 또 다시 보면 자, 핵 융합 또는 핵 분열 다 똑같이 철 될 때까지 전부 다 하는 거야. 됐나? 됐나? 조그만 것들이 합체해서 철 될 때까지 핵 반응하고, 얘는 큰 것은 쪼개져서 철 될 때까지 핵 분열 반응하는 거고. 됐나? 라고 할 때, 그러면 참고로 이제 철 그 원자 번호 이것이 이십일 번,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인데 원자 번호가 철보다 작은 것들을 얘는 합체해서 철 되려고 하는 거야. 이해가나? 당연히 원자 번호가 이보다 조그마니까 당연히 이거보다 조그만 거지. 그리고 원자 번호 큰 것은 얘보다 큰 거고. 됐나? 그죠? 사실 이것이 철, 또 이것이 이것이 아니고 이것이 철이야. 됐나? 오케이, 그죠? 그래서 핵융합 반응 경우는 원자 번호가 작은 것들. 자, 누가 있을까? 원자 번호 일 번 누구게?
수소.
수소. 이 번 헬륨. 됐나? 그러니까 얘는 얘 주로 해봤자 수소 또는 헬륨. 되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핵 융합 반응하는 거야. 됐나? 이해 가나? 그래서 핵융합이 무, 그 무엇인지 말뜻 좀 잘 보고, 잘 보고 하면 돼. 다음에 핵 분열 반응은 얘는 철 될 때까지 분리되는데 그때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우라늄. 자, 우라늄은 참고로 U, U, U로서 U, U. 이게 참고로 구십이 번, 구십이 번, 참고로 구십이 번. 그 주기율표에 있는 원소들을 보면은 잘 보면 그 원래부터 자연계에 있던 것이 있고 또 사람이 만든 것도 있어. 그래서 인공 원소도 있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그 자연계에 있는 가장 무거운 원소, 다시 말하면 자연계에 있는 가장 원자번호 가장 큰 것이 뭐냐면 우라늄이야. 우라늄. 그것이 지금 안정해지려고 쪼개질 때, 근데 그 가장 끝판왕이 되는 것이 뭐냐면 철 되는 거야. 그래서 우라늄이 계속 쪼개지다 보면 나중에 뭐, 뭐냐 철 되고 하는 거야. 이런 모습이라고. 그죠? 됐나? 그리고 전부 다 핵 반응 경우는 핵 융합 반응 또는 핵 분열 반응하던 전부 다 질량이 다 감소한다. 됐습니까? 사실 얘는 핵 반응이다, 핵 반응. 우리가 일반적인 그 화학 반응, 그래서 질량 보존 법칙 그거랑 달라 이게. 그래서 질량 보존 법칙은 전자끼리 그 어떤, 어떤, 어떤 화학 반응 하는 거야. 전자끼리. 원자핵은 그대로고. 나? 그러니까 원자핵 그대로니까 원자의 종류수가 안 변해. 근데 얘는 달라. 얘는 그 핵끼리 반응해. 핵끼리 반응하다 보니까 원자의 종류수가 변한다. 그리고 얘는 특별히 얘는, 특별히 얘는 그냥 핵 반응하면서 다 똑같이 질량 감소하는데 그때 우리가 그 감소한 질량을 말하는 단어가 있어. 그 단어가 뭐냐면 질량 결손이라고 그래.
질량 결손, 발, 질량 결손 이 생성 그것이 발생되고, 질량 다, 다 줄어든다. 그치? 핵 융합 반응에서 질량은 감소하고 또 핵 분열도 다 똑같이 질량 다 감소한다. 그때 감소한 질량을 뭐라고 한다고? 질량 결손. 됐습니까? 그리고 이게 감소한 질량은 얘는 그냥 없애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에너지 나온다. 에너지. 됐습니까? 지금 현재 보면 원자력 발전소에서 하는 것이 우라늄인 거예요. 우라늄. 이런 핵 분열 반응 해서 나오는 에너지로 우리가 전기 만들고 하는 건데, 그때 이런 우라늄이 그 핵 분열할 때, 됐나? 분열할 때 질량이 감소해. 감소한 질량 에너지 나온 거야. 됐나? 됐습니까? 이건 왜 아니죠? 해서 보자. 다시 이어서. 그래서 원시발이 그럼 뭐야? 이때 모인 에너지 뭐라고 한다고? 어, 중력 수축 에너지. 됐나? 그래서 내부 온도가 점점 더 올라간다. 올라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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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어제 천만 켈빈. 됐나? 그러면 자, 문제. 자, 이 성운 됐나? 성운이 주성분 뭘까? 성운의 주성분, 주된 원소 뭘까?
수소?
수소 그리고 헬륨 되나? 뭐야? 왜 그러면 해봤자 빅뱅 때 나오는 그 원소가 뭐야? 수소 헬륨이지? 거기 많이 모여서 된 것이 뭐야? 성운이라고 하는 거. 많이 모인 거. 합친 것이 아니고 모인 거. 해봤자 수소 헬륨인데 해봤자 별. 별이 주성분 해봤자 수소 헬륨이야. 이거? 내 말 이해가지? 그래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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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이제 천만 켈빈 이상 되면은 드디어 이제 핵 반응 할 수 있는 거. 이때는 핵 반응 어떤 거 할까요? 핵 융합, 핵 분열 어떤 거 하게? 모여서 하는 핵 반응은 뭘까? 핵 융합 아니면 핵 분열 뭘까?
융합.
어, 핵 융합. 왜 그러면 해봤자 수소 헬륨밖에 없어. 철 뭐 없다 아니네? 철보다 무거운 거 없다니까. 그래서 수소 헬륨 통해서 하는 이제 그 핵 반응이 그것이 뭐라고? 핵 융합 반응인데 그러면 두 개에서 어떤 것을 먼저 할까? 수소랑 헬륨에서. 자, 수소는 원자번호 일 번이고 헬륨 원자번호 이 번이고 그 수소 원자번호 일 번이 더, 더, 더 작으니까. 그래서 이때 중심 온도가 천만 켈빈 이상 되면 그때 중심에서 수소, 수소 핵 융합 반응한다. 수소 핵 융합 반응합니다. 이거 이거 그죠? 그래서 수소 핵융합 반응하고 이때 이때부터 진짜 별이야. 별. 별인데 이때 부르는 별 단계 이름은 뭐냐면 주계열성, 아니 이거 별, 별, 이거 별. 별, 별에 대한 그 단계 이름 좀 더 나중에 하고, 그죠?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별이라고 하면은 중심에서 어떤 핵 반응을 하는 거야. 그죠? 근데 핵 반응은 뭐라고? 핵 융합 반응. 그죠? 이때 보면 이제 참고로 우리 그 태양계에는 유일한 별이 있어. 그게 뭐냐면 태양.
태양 유일한 별인데, 참고로 태양은 다른 별에 비하면 되게 조그만 별이야. 작은 별. 근데 태양 해봤자 지구의 지름만 보면 이제 백아홉 배 지름만. 백아홉 배고 태양이 전부 다 여기 태양 중심 핵에서 여기서 이제 핵 반응하는 거야. 핵 융합 반응하는 거. 그때 그 나오는 에너지 엄청나게 되게 많이 나오는 거. 그나? 그래서 우리 지금 지구가 지금 그것을 좀 일부를 우리가 지금 얻어서 우리가 다, 쓰- 다 쓰고 있는 거 이거야. 그때부터 별이 별 된다. 그렇게 별 됩니다. 그래서 별은 중심에서 핵 융합 반응하는 거다. 그죠? 별은 중심에서 어떤 핵, 어, 핵 분열 반응 있는 것은 아니야. 핵 융합 반응. 됐나? 문제, 그럼 문제. 그러면 별 내부에서 그 만들어지는 끝판왕 물질은 뭘까요?
철?
철. 됐나? 그죠? 합쳐, 합쳐 처음에 수소 헬륨이고 합체 합체 계속 해봤자 뭐야? 제일 마지막 뭐가 돼? 철 되고 하는 거. 뭐 철 될 때까지 핵 융합 반응하는 거야. 이해 가나? 자, 흐름 좀 잘 봐, 흐름 잘 봐. 네. 그리고 이때 그 하는 핵 융합 반응 경우 얘는 하는 과정도 봐, 과정 봐. 얘는 네 개의 수소, 되나? 네 개의 수소가 합체해서 얘는 헬륨 돼, 헬륨 된다. 되나? 오케이? 그리고 이때 질량 감소하고 그때 감소한 질량을 뭐라고 한다고? 질량 결손. 그죠? 이때 그 질량 감소해. 그때 감소한 질량이 에너지 나온다. 에너지 E. 되나? 에너지 나와. 에너지 나온다. 그죠? 이런 것이 이제 별 탄생에 대한 모습이다. 보면 돼요. 질문 질문. 그죠? 그래서 별은 중심에서 뭐 한다고? 어, 핵 융합 반응한다. 핵 분열 아니고 핵 융합 반응하는 거. 슬슬 이제 우리 할 것이 뭐냐면 이제 별이 그 뭐냐 그 단계 별 종류 할 건데, 먼저 별이 진화 과정 먼저 합니다. 별. 난 자리 없으니까 난 끊어서 너희는 이어서 다 쓰면 돼. 이어서 아래 이어서 너희는 옆에 쓸 거 없고 너희는 아래서 좀 이어서 아래. 자리 없네요. 여기 쓰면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옆에 쓸 때요. 먼저 별이 그 진화하는 과정인데, 별이 진화할 때는 별이 질량이랑 상관이 있다는 거야. 별 진화 과정, 별. 별이 진화 과정, 진화 과정, 진화 과정. 앞에서 내가 말했지만 이제 피추, 피카츄, 라이츄 그것처럼 제가 별도 막 진행하는 거. 진행하다 보니까 이름도 다 있고 하는 거야. 먼저 별이, 별, 별은 그 태양 정도의 질량의 별, 됐나? 그래서 별이 질량이 태양 정도일 때 그때 진화하는 과정을 먼저 보자. 그 태양 정도, 태양 정도 질량 정도의 질량의 별, 질량의 별 이 경우 제일 첫 단계, 첫 단계 이름이 뭐냐면 주계열성. 어, 주계열성이요. 이만큼 쭉 이었을까? 주계열성이라 그래. 오케이? 됐죠? 또 진화한 그 이름 좀 잘 봐. 그리고 그 다음 이것이 뭐가 되냐면 이것이 적색화성 돼. 적색화성, 적색화성. 그리고 그리고 이것이 나중에는 중심, 중심부랑 그리고 주변, 어? 중심과 그리고 주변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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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부는 얘는 뭐여서 얘는 백색 왜성돼. 백색 왜성, 백색, 백색 왜성되고, 왜성되고. 책에 나와, 참고 책에 나온다. 그리고 자, 주변은 얘는 다 퍼져가지고 얘는 행성상 성운돼요. 행성상 성운. 자리 없다. 자, 잘렸다. 주변은 행성상 성운돼. 아이, 이, 이, 행성, 행성, 행상, 행성상 성운이다. 이거 그리고 다음에 자, 만일 그 별이 질량이 태양이 열 배 이상일 때, 두 번째 태양, 태양 질량 열 배, 열 배, 열 배, 열 배, 열 배 이상인 별, 의 별. 그치? 태양 질량 열 배 이상인 별이야. 그죠? 라고 할 때 일 단계 이름은 다 똑같이 주계열성. 주계열성이고 주계열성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단계 이름은, 이름은 초거성. 초거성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 하는 거냐면 초신성 폭발합니다. 초신성 폭발하고, 폭발, 어이, 폭발이라니. 폭발, 폭발, 폭, 폭발 하고, 그 다음에 자, 중성자 별이 돼요. 얘는. 그 다음에 어이, 저 틀렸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이, 그 다음에 이어서 어이, 어이. 그 다음에 이것은 자, 중성자 별 되고, 중성자 별 되고, 그리고 그죠? 그치? 태양 질량 열 배 이상의 별 경우는 일 단계 뭐라고? 어, 주계열성, 그 다음에 초거성, 그 다음에 초신성 폭발, 그 다음에 뭐돼? 어, 중성자 별 돼. 근데 만약 이렇게 되는 그 별보다 질량이 더 큰 경우는 되나? 질량이 더 큰 경우는 똑같이 다 주계열성, 초거성, 초신성 폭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은 블랙홀, 블랙홀. 네? 블랙홀 돼, 블랙홀 된다. 내 말 이해가나? 잘 봐야 하는 거? 그래서 태양 질량 열 배 이상인 별 경우는 첫 단계 주계열성, 초거성, 그리고 초신성 폭발, 그 다음에 중성자 별돼. 근데 이렇게 되는 그 과정이 별보다 질량이 더 큰 경우는, 질량이 더 큰 경우는 똑같이 주계열성, 초거성, 초신성 폭발, 그 다음에 블랙홀 돼. 애들이 이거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이 뭐냐면 중성자 별 된 다음에 뭐가 되게? 블랙홀 되는 거 아니다. 그거 아니야. 그래서 초신성 폭발 후에 둘 중에 하나야. 그래서 중성자 별 아니면 블랙홀인데 둘 중에 하나인데 블랙홀 되는 경우가 질량이 더 큰 경우라고.
내 말 이해하나? 그죠? 그래서 총 몇, 총 몇 가지 단계가 있어? 총, 아니, 몇 가지 루트가 있어? 총 세, 세 가지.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세 가지, 총 세 가지. 세 가지 경로가 있는 거야. 이거 다시 태양 정도의 별 경우는 첫 단계 뭐라고? 어, 주계열성. 그 다음 뭐야? 어, 적색거성. 그 다음에 이제 중심은 백색왜성이랑 그리고 겉에는 행성상 성분이고, 그리고 태양 정도, 아니, 태양 질량 열 배 이상이 별 경우는 첫 단계 주계열성, 그리고 초거성, 그리고 초신성 폭발, 그 다음에 중성자 별. 아니면 이것보다 질량이 더 큰 경우는 일 단계가 주계열성, 이 단계 초거성, 세, 단, 아, 세 번째가 초신성 폭발, 그 다음에 블랙홀. 그래서 봐봐. 쭉! 됐지? 이거, 이거, 이거 총 세 가지야. 하나, 둘, 세 개. 이거다. 됐나? 쭉 있어 변해가? 폭발 후에 중성자 별 되는데 블랙홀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다. 그래서 폭발 후에 둘 중에 하나가 돼. 나? 둘 중에 하나인데 이보다 중성자 별보다 별보다 블랙홀이 질량이 더 큰 경우다. 이거 됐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것이 뭐냐면 각 단계 별에 대한 이제 특징 할 건데, 음. 자, 약간 좀 약간 애매한데 지금 좀 쉬었다 아니면 쭉 이어서 어떻게 할래? 지금 이어서 나가면 시간 좀 쭉 가는 거냐? 쉬었다 아니면 이어서? 쉬었, 쉬었다, 쉬었다. 좀, 좀, 좀만 쉬어, 좀만 쉬어, 좀만 쉬어, 좀만 쉬었다. 좀만 쉬었다. 이제 별이 그 각 단계 특징 전부 다 합니다. 오케이.